님.
네, 조국혁신당 박은정입니다. 주호영 의원님께서 대표 발의하신 형법 제98조 그 간첩죄 개정안에 대해서 적극 찬성합니다. 지금 윤석열 정부 들어서 일본에 유리하게 국정을 운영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군사, 경제, 심지어 그 영토, 대통령의 영토 수호 의무인 독도까지도 지금 뭐 일본에 넘겨주는 것이 아니냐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거든요. 그 독도 앞바다에 일본 군함이 나타나고 있는 이런 상황이고 지금 윤석열 정부 하에 지금 어떤 장관님은 우리 선조 국적이 일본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법무부 장관님, 주무부처 장관으로서요. 윤석열 정부 하에 간첩행위하고 있는 이런 그 문제적인 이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까?
구체적으로 뭐 누구의 어떤 점을 간첩이라고 말씀하시는 겁니까?
지금 이 간첩죄에 대해서 그 일본과 관련해서 외국으로 바꾼다는 거잖아요. 지금 적국을. 그러면 우리나라의 군사나 경제, 심지어 영토와 관련한 군사 국가적인 기밀에 대해서 간첩 행위를 하고 있는 사람은 없는지, 대대적인 간첩죄 단속이 필요하지는 않는지 주무부처 장관님으로서 의견 한번 얘기를 해주시죠.
누구든지 이 법을 지금 이렇게 개정을 하게 되면 간첩 혐의가 있다면 수사받게 될 것입니다.
네, 그 약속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 간첩죄 빨리 개정해서 그 윤석열 정부 하에 간첩 행위하고 있는 사람 없는지 대대적으로 처벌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번에 저도 형법 개정안을 저도 냈습니다. 그래서 간첩죄를 적국에서 외국으로 확대하는 것에 대해서는 적극 찬성하는 바인데요. 이 간첩죄는 국가의 안전을 침해하거나 대한민국의 국익을 침해하는 행위 아니겠습니까? 또 국가 핵심 기술을 유출하거나 또 사회 혼란을 부추기거나 뭐 여러 가지 등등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동안 이제 간첩죄의 적용은 사실상 북한 위주로 적용돼 왔죠.
적대국이라고 되어 있었죠.
그렇죠. 그러면 앞으로는 이제 중국에 대한 어떤 행위들도 적용이 되겠네요. 어떤 국익을 침해하는 중국의 국익에 부합하는.
특별히 제한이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없죠. 예, 그래서 아니 그냥 저 확인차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중국도 적용될 것이고 또 일본의 국익에 부합한 행위들도 당연히 적용될 것이고 미국도 포함될 수 있겠죠. 뭐 당연히 우리 산업기술을 미국으로 유출하는 행위들도 지금 많잖아요. 일본도 있을 수 있고 중국도 너무 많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법무장관으로서 저는 간첩죄 적용 이제 형법이 개정되면 적극적으로 좀 수사도 하시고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 질의 마치겠습니다.
예.